네, 안녕하세요. 아파트에서 공치는 남자 아공남입니다. 예, 오늘도 저번 시간 이어서 우리 초보, 왕초보 분을 이제 똑딱이 지금 그때 1부를 했죠. 그래서 똑딱이를 저번 시간 했는데 이번엔 똑같이 7번 가지고 하프 스윙이 아니고 시계추처럼 부드럽게 이렇게 치는 연습. 부드럽게 툭, 세게 막 치려고 하지 마시고 부드럽게 툭, 한 20~30m만 보내면 됩니다. 어프로치 하듯이 한번 제가 시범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세 잡고 다시 볼까요? 처음에는 바닥에 놓으면 맞추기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공이 떠 있는 상태에서 맞추면 더 쉽습니다. 또 지금은 그냥 정확히 맞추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머리 잡아주고 또 딱 이런 식으로 한번 나와서 보여주시죠.
29.
예, 이번에 지금 너무 빨랐어요. 갑자기 확 지금 확 봐보세요.
아, 아,
그렇죠. 좀 약간 천천히 갔다가, 그러니까 가는 거 좀 천천히 갔다가 오는 건 좀 갔다가 조금 멈춘 느낌으로 좀 갔다가 멈춘 느낌으로 좀 여유가 좀 있어야 돼요. 네, 일단은 좀 여유를 가지고. 네, 아니 괜찮아요. 너무 오랜만에 하셔서 지금 감을 지금 우리 제이 양이 지금 일주일 만에 치셔가지고 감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아,
아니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시죠. 또 괜찮아요. 예, 좋아요. 예. 최소 요 정도는 나가셔야 돼요. 15m. 요 정도의 힘은 실으셔서. 대신에 이제 지금 머리가 같이 딸려 나가는데 이게 아니고 머리는 최대한 잡고.
아, 음.
네, 지금 예. <laughs> 괜찮아요.
창피.
너무 오랜만에 집중해서 공을 끝까지 보고, 공을 끝까지 보시고. 예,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잘하셨어요. 레디. 네, 지금 오, 괜찮아요. 네, 지금 아주 자세 좋아요. 네, 좋아요. 조금 더 머리를 좀 더 잡아주세요.
아, 머리가 지금 딸려가는 거예요?
지금 이 정도도 좀 딸려가는 거예요.
아, 진짜요?
좀 더
잡는다고 생각했는데.
예, 좋아요. 예, 지금 이게 자세. 예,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초보자들은 꼭 레슨을 무조건 받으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잡아주니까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 아는 거지, 혼자서 연습을 하면 <laughs> 이게 완전히, 저도 지금 제가 10년은 넘게 쳤지만 저도 혼자 치다 보면 망가집니다.
맞아. 진짜.
그래서 저도 1, 2주에 한 번 정도는, 예, 이제 프로님한테 레슨을 이제 봐달라고 좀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특히 초보자일수록, 예, 대부분이 한두 달 하고 이제 자기가 이제 자신감 얻어서 혼자서 막 하시는데, 초보 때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아까보다.
예, 확실히 지금 괜찮죠. 예, 좋아요. 그래서 잘하고 있으니까 한번 스윙 크기를 한번 조금 키워보실래요? 스윙 크기를, 예, 제가 좀 더 키웠습니다. 똑같이 하시면 돼요. 예. 그러면 확실히 거리가 확 나가죠. 예. 아까는 20m가 안 나갔었는데 지금은 이제 23m까지 나왔습니다. 이 정도 키우면 이제 30m까지도 날아가요. 예. 오, 좋아, 좋아. 예. 또 1m 늘었네요. 24m. 예.
예, 지금 약간 타이밍을 놓쳤어요. 원래 이 실수하는 게 정상이에요. 계속 잘 맞을 수가 없거든요. 다시. 예, 좋아요. 괜찮아요. 한 20, 25m 정도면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머리 다시 잡고. 오, 좋아요. 예, 머리
Ready.
예, 좋아요. 예. 방향도 지금 계속 똑바로 가죠.
네.
예, 아주 잘하고 있어요.
저번에 파3에서 트레이닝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지금 그때 느낌이 좀 아직 기억나시죠?
네.
예. 이렇게 파3도 여기서 연습하는 것보다 야외에서 파3 가는 게 중요한 게 확실히 그때 파3 간 느낌으로 지금 치고 있습니다. 되게 멋집니다. 이제 계속 치다 보면 이제 30m도 날아갈 겁니다. 아, 괜찮아요. 아, 그리고 지금 정렬이 또 잘못 똑바로, 예, 다리 정렬을 하시고. 네, 좋아요. 오! 30! 또 오늘도 일을 내셨, 계속 할 때마다 일을 내시는데.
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예, 드디어 30. 하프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 거리가 좀 더 나가야 됩니다. 했다가 살짝
Ready.
조금 이제 좀 힘이 들어가서 좀 멀리 나가거든요.
Ready.
이 정도 최소 이제 하다 보시면 거리는 계속 늘 거예요. 아까 30m 나갔으니까 이제 35, 목표를 이제 35, 40. 이 정도 되면은 이제 40까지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거의 이제 풀스윙 그 직전에 이제 4분의 3 스윙이 있거든요. 그러면 4분의 3 스윙을 하면은 60, 70, 풀스윙은 이제 100m까지. 여자가 이제 7번으로 목표는 100m는 최소 나가야 되거든요. 풀스윙 하면 100m. 4분의 3은 60에서 70. 하프, 지금 하는 하프 스윙은 이제 40 정도. 지금은 30, 처음이니까 30이지만 하다 보면 요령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똑딱이 순서는 여기서 좀 마무리하고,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